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주님 앞에 바로 서기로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위기탈출 넘버원이라는 프로그램을 알고 계신가요? 이 프로그램은 재난이나 재해 등의 위기 상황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위험과 사고에 대한 대처법과 예방법 등을 소개하는 안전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인데요. 저는 학창시절에 이 위기탈출 넘버원이라는 프로를 아주 재미있게 봤던 기억이 납니다. 벌집을 잘못 건드려 벌에 쏘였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집에 화재가 났을 때에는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등 각종 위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많은 정보를 얻곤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계속해서 강조했던 것은 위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피치 못할 사정으로 위기 상황에 놓였다면 상황에 따른 적절한 초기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위기 상황 속에 놓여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엘 선지자는 현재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이 위기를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에 덮친 메뚜기 재앙과 기근으로 인해 이스라엘에는 먹을 것이 끊어졌습니다. 먹을 것을 얻기 위해 씨를 뿌렸지만 싹이 나지 않았고 흙 속에서 그대로 썩어버렸습니다. 곡식이 제대로 자라지 못해 추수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창고도 텅 비어 있습니다.
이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들까지 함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겪는 위기 상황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메뚜기 떼 재앙만으로도 온 땅이 초토화되었는데 거기에 가뭄과 바싹 마른 풀들을 모조리 태워버리는 불까지 더해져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물은 생명을 상징하는데요. 시내가 다 마르고 오히려 물과 대척점에 있는 불이 모든 풀과 나무를 살랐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이 끊어졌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왜 이런 진노를 받게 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땅의 소산을 먹고 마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을 유지해 갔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자기 뜻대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가 그 땅을 가득 채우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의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 생명과 축복의 땅이었으나 이제는 배고픔과 목마름으로 시들어버린 땅, 사망과 저주의 땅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있어 기쁨의 날이었던 여호와의 날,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싸우시고 승리와 구원을 주시는 이 여호와의 날이 이제는 여호와를 배신하여 하나님의 원수가 된 그들에게 진노가 임하는 날, 심판의 날로 바뀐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곧 자신들에게 다가올 여호와의 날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요엘 선지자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국가적 재앙을 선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 위기를 대처해야 하는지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아멘. 요엘 선지자는 제사장들에게 굵은 베옷을 입고 애통하며 밤을 보내라고 명령합니다. 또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해 온 백성이 모여 하나님께 회개하며 부르짖을 것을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겪는 이 위기 상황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머지않아 곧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과 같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큰 환난을 당하기 전까지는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것이 죄인지 깨닫지 못하고, 아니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우리는 주님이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떠나 내 뜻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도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마지막 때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을 탈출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성도님들이 매일 아침 이 행복한 아침 묵상을 통해 우리의 중심과 삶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의 죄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깨달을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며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삶의 자리에 주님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된 영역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으며 간절한 마음으로 철저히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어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충만한 축복된 삶을 지켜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엘 1장 13절에서 20절 말씀을 주셔서 여호와의 날이 가까운 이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주인이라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죄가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가슴을 치고 우리의 전 존재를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끊어지지 않고 우리 삶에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